주인님? 주인님! 주인님! 정신 차리세요. 주인님, 이제 정신이 드세요? 많이 지치셨겠지만 어서 빠져나가야 해요.
맞아요. 지금이 아니면 기회가 없습니다. 어서 지시를 내려주십시오. 지금입니다. 공격하세요.
이 정도로는 어림도 없다. 더, 더 뜨거운 고통을 주지.
호락호락하지 않군요. 아무래도 일반적인 공격으로는 안 되겠어요.
맞아. 일반 공격으로는 끝도 없다고. 여긴 다비에게 맡겨.
그대들의 노고를 치하한다. 안녕, 모나. 용케 여기까지 찾아왔네. 끝까지 방해만 하고 말이야. 선택했다는 게 그 녀석이야? <laughs> 서큐버스들은 항상 쓸데없는 생각만 한다니까.
주인님, 이대로라면 모두 위험해질 거예요. 이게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전력을 다해보죠.
<laughs> 이게 너희들의 전력이야?
어, 어떻게 이럴 수가...
실망이네. 자, 이제 막을 내리자. 자, 춤춰볼까?
다비 다쳤어.
내가 다스리는 마계는 재미있을 거야. 그리고 그곳이 너희 약한 자들이 떨어질 지옥이지.
아, 아, 뭐지? 이 꿈, 이 꿈은 완전 대박인데? 다시 자서 계속 꿔야지. 사실 알바 시간이 다 됐다. 마왕의 후손인 이 몸이 편의점 알바를 가야 한다니. 아, 귀찮아.
데스티니 차일드.